그런데 오늘 이 자리에 일본에서 오신 우리 어, 동포분이 오셨습니다. 네, 일본 오사카에서 오신 최경숙 선생님 모시고 발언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저는 오사카에서 삼십삼 년째 살고 있습니다. 어, 제가 직장에서요, 대선 때 어, 절대 윤석열이는 안 될 거라고 그랬어요. 우리나라 국민들이 그렇게 수준이 낮지가 않다고 일본 사람들이 큰 소리를 쳤습니다. 어, 근데 윤석열이가 돼버린 거예요. 얼마나 부끄러운지 일을 하러 가기가 싫은 거 있죠. 여러분 상상이 가세요? 사람 만나는 게 두렵고 너무 부끄러워서 제가 한국 사람인 걸 다 아니까 사람 마주칠 때마다 너무 부끄러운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촛불 집회를 해주시니까 제 차별이 좀 살아나는 거 있죠. 그래서 힘을 보태려고 왔습니다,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그 사람들 한동훈과 국무총리가 텔레비 나올 때마다 너무너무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잠을 못 자요. 여러분들이 힘을 보태서 그 사람들을 좀 탄핵시켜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비행기를 타고 왔습니다. 아니, 그렇게 몰라서 어떻게 장관을 하고 국무총리를 한다고 그 자리에 있는지 모르겠어요. 너무너무 답답하지 않습니까? 그분들을 힘을 내서 좀 끌어내려주세요. 그렇게 몰라가지고 어떻게 나, 나라를 다스린다고 국무총리라고 장관을 한답니까? 대통령도 부끄럽지만 김건희도 부끄럽고 대통령도 부끄럽고 국무총리도 부끄럽고 장관들도 너무 부끄러워서 저희들이 밖에서 너무 부끄러워서 창피해서 눈물이 나요. 여러분들 힘들 내세요. 저희도 밖에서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